부정맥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숨이 차고 어지럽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답답하면서 가슴 통증이 있다면 부정맥 검사를 해보셔야 돼요. 오늘은 부정맥에 도움이 되는 음식 다섯 가지 알아볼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바나나, 아보카도 같은 칼륨 과일. 칼륨은 심장 리듬을 안정시켜줍니다. 단, 신장질환 있으신 분은 과섭취 금지입니다. 두 번째, 고등어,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 오메가삼 지방산이 심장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일주일 이, 삼 회 드시길 권장합니다. 세 번째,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 마그네슘과 불포화 지방산이 들어있어 심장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소금 없는 견과류로 하루 한 줌 드세요. 네 번째, 시금치, 케일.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심장박동 조절에 좋습니다. 다섯 번째, 콩류. 혈관 건강에 좋고 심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짠 음식, 술, 과한 카페인은 피하시고 증상이 반복되면 꼭 병원에서 심전도 검사도 받으세요. 여러분의 심장은 오늘도 쉬지 않고 뛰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심장에 좋은 음식을 드셔보세요. 우리 건강은요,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기억하세요. 습관 하나가 건강을 바꾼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